세팅해가지고 기훈아 네가 이거 손 이거 익혀야 돼.
예.
어, 익히고 때리는 방법이랑
복구 알림 저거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와서 복구해야 되는데 새벽 다섯 시에 지금 이게 무료 복구가 뜨거든?
예.
근데 이거 시간이 남았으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하루에 세 번이 공짜로 복구가 돼.
음. 예.
근데 이제 만약에 너가 세 번 이상 죽었는데 이제 빨리 복구해야겠다 싶으면 이게 다이아를 주고 해야 되거든.
예.
사천 다이아에 십일만 원이니까 백 다이아에 얼마야?
음.
천 다이아에 만천 원, 잠깐만. 사천 다이아에 십일만 원이면 얼마냐? 사백 다이아에
음. 나 폭주족이 삼천 다이아가 있는데.
사만 원. 아, 그거 나중에 옮기면 돼, 그거.
음. 이걸로 아이디 옮겨서 그쪽으로 사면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비싸게 올려가지고 쓰레기템.
어, 그치, 그치.
음. 똑똑하죠? 예?
어, 기, 기가 막히네. 어, payback도 벌써 알아? 뭐, 한 번, 어, 한 번 이거 복구하는데 사천 원이야, 사천 원.
어, 별거 아니네. 담배 한 갑 안 피우면 되네.
팔, 팔천 원 이렇게. 그럼 너 이거 천백 다이아 이제 네 거거든, 어떻게 보면은.
담배 한, 예, 예.
그럼 복구할까?
아, 지금 하지 마.
음.
아, 별거 아니라길래. 예.
아, 처음부터 그렇게 센 척 하는 거야, 지금. 잘 모르니까.
<laughs> 괜찮아, 기훈아?
어, 뭐 상관없습니다.
어.
예.
어차피 복구하는 거니까, 근데.
어차피 삼천, 어차피 삼천사백 달러 있어요.
그치, 그치. 어.
예.
근데, 근데 잘 산 것 같아. 왜냐면 아이디가 센터라.
아, 세, 뭐, 아이디 뭐 있어, 아이디 뭐 있어.
음, 중앙이니까.
그치, 센터잖아.
예.
정중앙, 이렇게 해야 돼. 센터. 딱.
음,
일단은 기훈아, 내일 네가 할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
예.
지금 마법을 배워야 되거든.
예.
마법 배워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아데나가 지금 이거 두 개 다 없었죠, 아까 형님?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오.
다크스턴 봐봐. 없, 없었지.
아까 다 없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지금 돼 있질 않은 거 보니까
음,
맨 오른쪽, 왜, 오른, 맨 오른쪽 위에.
stun mirror, dark stun 둘 다 안 돼 있잖아요. 예.
다크스턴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네가 배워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총 사천삼백, 사천오백만이야.
예.
다크스턴은 뭐냐? 스턴을 걸고 이 사람이 아무것도 못해. 그럼 죽여, 죽어.
예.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
음, 다크스톤.
음. 자, 기, 기타에 들어와.
예.
기타에 들어와서 맨 밑에 내려가면 여기 할파스라는 게 있거든?
예. 예.
이거를 사천만이면은 개당 이만이니까 천 개, 이천만, 이천 개를 구매해.
응? 이걸 이천 개로 구매하라고요?
오, 오만 원? 어떤, 어떤 거, 뭐 다이아를?
아니, 아니, 할파스.
아, 할바스 이천 개.
어, 할파스 이천 개면은 사천만이거든?
음.
그럼 마법 스턴 미러랑 스턴을 배울 수 있어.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걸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칠백만 있으니까 뭐 사실 뭐 이천 개까지는 알고 한 천오백 개?
지금 유물 상자랑 아레나 상자 보러 왔는데?
어, 이거 다 했을 것 같은데 이걸, 이걸 안 했으려나?
아들 나오는 거.
다 했네.
다 했네.
그치, 이거 돈 나 좀 삼 대 때 투자하신 건데 안 했을 리가 없지.
음, 맛배기로 그 지레시 죽이라는데 가서.
지혜 죽이라고요?
어, 한, 어, 한번 해볼래?
어.
어, 어, 좋죠.
아니, 한번 해봐, 해봐,
예.
한번 해봐. 어.
역주해봐, 가서.
왜들 어딨어?
어, 한번 봐봐. 어디, 어, 봐봐, 어디 있나.
그 핸드폰으로 방송 봐봐, 어디인지.
기훈이 뭐 죽이라 그래.
예, 기훈이 보고.
어, 한번 죽, 가서 죽여봐. 담그는 거, 사람 최대한 많이 담가봐야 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치, 그치. 피, 피바, 피바살,
그러면 들어. 니도 알잖아. 사람 쳐봐서 알잖아.
그렇죠, 그렇죠.
쳐보면 알잖아.
피바살 봐야 돼.
그렇죠.
어, 어, 어떻게, 약 빨래?
어, 많이 쳐봐서 알아, 또.
예?
약. 이 진주, 진주 빨면은 애가 날뛰거든, 캐릭이?
지혜, 뭐, 지혜, 지혜, 이마 이거 어디고?
어.
이거 어디에요?
봐봐, 봐봐, 봐봐. 퀘스트 하고 있네. 아이고, 이거 찾아가려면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캐스트 하고 있다고?
예.
야, 이거, 이거 미, 미꾸라지인데.
이거는, 예, 이거, 이거, 이거는 찾아가다가 토, 토악질
못 잡아, 이거.
오늘 지혜를 사람들이 안 죽이니?
나오겠는데.
나는 뭐 할 때 계속 죽이던데.
지혜도 아까 오지게 죽었지. 근데 내가 볼 때 지금 여기 있는 거라서 못 찾아서 안 죽이는 거야.
못 찾아가, 저거. 못 잡아. 못 잡아, 저거.
음, 좀 이따, 좀 이따 죽이죠, 뭐, 그러면.
이건 찾기 힘들.
음.
어. 자, 이게 이제 평상시에 너가 여기 보면은 이제 용기 촐기라고 있어.
예.
이건 이제 그냥 무조건 내려놔야 돼.
예.
근데 여기에서 이게 네가 조금 더 이제 뭔가 그 전투, 전투의지 갖고 싶다.
예.
좀 약, 약물 좀 몸에다 넣고 싶다.
음, 음.
진주. 진주를 빨면 갑자기 캐릭 뛰어.
예.
빨라져, 빨라져.
어, 흥분한 거지, 지금.
예.
삼 단, 삼 단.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그, 백으로 따지면 그거네. 에너지 드링크.
그치, 그치. 그런, 어, 그런 느낌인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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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약, 약물, 약물 이거 중독, 한 번, 근데 중요한 건 있다. 진주에 중독되면 진주 없으면 게임을 못 해.
예.
그래갖고 이게 조금 문제긴 해.
예.
평소에 먹지 마.
어, 잘 먹지 마. 이거 중독되면 답,
아,
아, 돈, 저것도 돈이야, 어떻게 보면.
답, 답도 없어, 중독되면은.
공짜로 하루에 열 개는 줘.
음.
어.
닉네임 뭐였지?
미시오죠.
미시오죠.
미시우정.
아이 좋다.
야, 근데 니게
아유,
왜냐면 아, 아재들이 미씨를 좋아하거든.
쓰겠네.
엄청 좋아하지.
어.
풍, 야, 풍 엄청 받겠다.
박, 박다솜이 누나 큰일 났네. 아이고, 그 누나 어떡하냐.
아, 야, 엄청.
야, 방풀이, 방풀이 리니지의 기본이야.
사대 여신 바뀌었다, 이제.
어, 방풀이 기본이야, 방풀이.
리니지 사대 여신.
어디 뭐, 뭐, 풀떼기, 아, 나무, 나무, 그리폰?
그리폰 나오는데.
그리폰 나오는데. 곤충들이 있네?
미시단이 보호한다고 있다는데? 미,
아유, 미시단 지금 캐릭이 지금 이게
어,
아, 보디가드 있네, 벌써부터.
단단한데, 씨. 야, 이미 벌써 따라오네요. <laughs> 뭐야, 닉네임.
니,
어, 어.
마피, 마피야, 당거, 당거, 죽여!
자, 기훈아 죽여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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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이거, 이거, 이거 눌러, 이거, 이거. 이, 칼모양 눌러, 칼모양.
이거, 이거?
어, 그렇지. 나중에 너가 근데 그거 다 해놔야 된다. 가만 냅둬. 아니, 아니, 빨간색 되면 치는 거야, 빨간색 되면.
그렇지, 됐어.
됐어요?
어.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멈췄잖아. 턴 있어야, 어떻게, 물량 먹어야 되잖아.
어,
주먹이 눌러. 지금은 에프 오 번이거든?
어, 어.
에프 오 번, 저, 아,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오! 야, 재능 있네!
야!
왜, 왜, 왜?
아, 재능 있어!
아니,
뭐야, 이거.
어, 잘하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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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죽여!
죽여! 그렇지.
뭐야, 컨트롤.
그렇지, 잘한다. 야, 컨트롤.
페이커네, 페이커.
어? 와, 족빠지네.
와, 씨.
어?
니가 언제.
와!
오, 따이!
와, 개 잘한다.
야, 우와.
와, 잘하네.
뭐야?
만피 승리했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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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풀해,
네.
와, 잘하네.
방풀해, 방풀해.
어, 잠깐, 어.
방풀해, 방풀해, 어.
기훈이.
어이? 그냥 누르고, 겉모양만 누르면 끝이네요?
아, 그럼.
별거 없네?
야, 기훈이가 재능이 있구나.
아, 보통 아니죠, 얘.
어.
어.
왜냐면 좀 약간 등치 있는 애들이 섬세하다니까, 이게.
아, 잘하네.
골드핑거야. 어, 손이 장난 아니야.
뭐야, 이거. 예.
기훈이가 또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잘하네.
저 뒤에서 저 따라오는 저 새끼 뭐야? 저 망토 들고.
아우.
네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지금 한마디로 네가 지금 전과가 있다는 거야.
어, 경비병이 경찰이야, 경찰.
지금 수배 중이야.
어.
아, 정말 치기면 안 돼요?
어, 아, 죽여도 되는데, 지금 이제 더 죽여야 될 사람이 따로 있으니까.
예.
너의 목표는 외지래니까.
어. 미시오 어디 있어?
바로 위에 있대, 이제.
어, 죽어 있나 보다.
어, 여기 뭐, 뭐 하는 거 보니까 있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미션.
미션이다! 미션이다! 죽여봐!
야, 저, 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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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오죠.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미시오죠.
죽여봐!
그러니까 미시오죠. 그렇지.
드래그해서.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도망간다고. 근데 너가 턴이 있으면 멈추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예. 예.
어? 지금 보면은 지금 다 지금, 어, 배려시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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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갔어.
오! 배려했어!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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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다 죽여.
뭐야, 이 새끼들.
다 죽여.
오.
오, 오, 오.
오, 베르 타이밍 좋아. 어, 재능충이야.
야, 배달 줄 아네.
아, 너무, 너무 공겼네.
오! 아, 잘한다.
오, 베르, 베르를 하네.
아, 그리고 참 도망가는 거는,
베르, 씨, 베르 어려운 거거든.
가르치라는데 베르를 하네?
아니, 도, 도망가는 저번에 이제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도망만 계속 갔거든요.
어, 원래 죽, 죽거든.
어.
왜 맞았던 사람들 알거든.
그치, 아, 마- 맞아본 놈이 또, 예, 타이밍도 알아.
어, 알 줄 알아.
어, 근데, 근데 미씨단 좀 화력이 있는 것 같은데?
화력 좋다.
어우, 그러니까.
봐봐, 족밥 아니야. 쟤, 쟤네들 보디가드 장난 아닌데?
벌써 저렇게 그, 저런 걸로 세웠네? 어.
야, 미신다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요.
피는 지금 자동으로 빨리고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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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개돼지.
피는 자동으로 빨리지.
아, 내가 죽은 놈이네. 어.
음, 예.
그럼 내일부터 그냥 사냥만 이렇게 다니면 되겠네요?
너는 따로 적을 찾을 필요 없어.
퀘스트 그냥 하면 돼요? 이거?
아니, 아니, 퀘스트 밀지 마.
그러면요.
그냥 사냥만 하면 돼.
뭐야?
적이 알아서 너를 패러 올 거야. 어, 그러니까 너는 적을 찾아다니지 마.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적들이 너한테 와. 아, 뭔 말인지 알지?
음,
아인도 말해줘, 아인.
아, 아인.
아이는 뭐야, 아인.
이게, 이게 사료야, 사료.
예,
이게, 이게 지금 항상 있어야,
예,
제일 중요해.
어, 렙업이 빠르게 되는 거야.
예,
어떻게 보면 저것도 이제 뭐, 그 도핑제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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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여기 이게 뭐, 이거 있지. 칠십까지 이게 먹어지니까, 일단 이걸, 이걸 먹어야 된다. 어, 이거, 이걸로 먹으면 이 차잖아.
예.
이, 이 채워놓으면 돼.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일단 채워놓으면 돼, 그냥.
하, 두 개, 두 개 한 개씩 먹어서.
개밥 주, 개밥 주듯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밥이 없으면 안 되잖아. 물이랑.
아이,
항상 채워놔야
오.
아이, 개밥까지도 필요 없어.
돼.
너 밥 없으면 안 되잖아.
아니, 근데 그 미씨 요정이 족밥 돈지랄 오진다 이렇게 비말하는데요?
어. 어.
오, 오, 야, 이제.
이게, 이게 뭐냐면은, 이제 그, 뭐야, 리니지 중에 하나야.
예,
이제 키- 키보드 러시라고, 저 중요해, 저거 중요해.
예.
야, 그러니까 파이터, 파이터. 키보드 파이터.
근데 일단 스턴을 내일 먼저 배워야겠네, 일단.
그래야 이제 대가리에 꽂아가지고 이제 죽이지.
스턴부터 배워야지.
모든, 모든 죽이가지고.
음,
아니, 근데 스턴이 얼마 안 해.
예,
지금 그냥, 저기, 어, 천백 있으니까.
지금 그냥 배워봐, 배워봐.
예.
배려해서.
야, 주영이 한번 죽여라, 주영이.
오케이.
너 친다.
애들 잡으러 왔다.
어, 오, 물약 먹으면서.
오, 그렇지.
어, 뭐야, 예,
잠깐만. 이 지금 물약이 여기 돌려있잖아. 어, 그렇지.
예.
에프 오 누르면서, 만피 채우면서.
계속 먹으면서?
어, 먹으면서. 만피, 항상 만피, 만피 유지가 중요해. 네가 원래 여기 턴 있었으면 턴도 걸어, 걸 수 있었거든.
봐봐, 네가 이백이십짜리니까 안 죽어.
아유, 씨.
어, 저 말은 얼마 안
어림도 없지.
어, 어, 넌 지금 C가 달라, C가.
했네. 어.
그럼 명마야,
현질해라, 개새끼야.
어.
명마.
그러다가 만약에 족구형이 좀 더 족밥 같아.
족구형, 족구형.
바꿔봐, 한번 바꿔봐. 족구형, 그렇지. 그리고 다시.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어, 그럼 캐릭터가 이제 그 빨간색 네가 바꾼 대로 간다고.
오, 그렇지, 족구.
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네가 언제 족구 패보겠어?
그렇지, 다이.
너 언제,
어, 다이. 그리고,
어, 나, 어, 남편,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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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 다이.
너, 너가 언제 족구 죽여? 그 다음에 또, 또, 또 옆에, 어.
오,
아, 이게 턴 들어온 거거든.
손 들어온 거거든.
오.
어, 어, 베레!
베르 해야지, 베르 해야지. 베르, 베르.
베레! 아.
아이고, 베르가 없어서 죽었네.
야, 내가 이렇게 계속 많이 죽을 것 같은데. 공기네, 이게.
아.
여기서 근데 안 죽으려면 더 현질하고 더 세져야 되지, 안 죽는 거죠. 저런 놈들 봐도.
아니, 근데 아까 거기서 네가 저렇게 막 달겨들어서 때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예. 도망가야죠.
그 도망가면서 피를 빨면서 만피 채운 다음에 너보다 약한 애를 쳐서 죽이고 하나하나씩 빼야 돼.
예. 음.
왜냐면 너 있는데 다시 못 오니까 애들이.
어, 그러려면은 어쩔 수가 없어.
음.
어, 아이조원에서, 잠깐만. 아이조원에서 쳤다는데요?
아이존에서?
예, 혈맹 랭킹 삼 등?
아니, 뻔히 알면서 왜 쳐?
어, 이건 아니지.
봐봐, 저 누,
아이존이 누구야?
누가 친 거야?
진짜야? 어, 어, 맞네.
어, 그럼,
이거,
줄?
줄님이 뭐예요, 이거? 왜 쳐요?
어, 즐겜 한번, 즐겜 한번 해?
이거, 이거 뭐 전쟁 하자는 거예요?
어? 내가 뭐, 내가 먼저 쳐서 쳤나?
예?
아니.
아니지.
아니, 우리 가만히 있었지.
우린 먼저 쳐. 그래, 우리는 친 사람은 보라 탄 사람만 쳤지.
왜 친 거예요?
어허.
야, 이거는 전쟁이네.
아, 아니, 이, 이 캐릭이 지금
전쟁이지, 이거는. 해,
예.
서버에 혈맹 삼 등이거든.
봐봐.
아이존이?
어, 혈맹 삼 등에서 친 거야, 지금.
얘네가 지금 삼 위야.
삼 위야, 삼 위.
지금 아이존님 지금 쳤으면은 지금 사과하시면 용서해드릴게요.
<laughs>
턴 치고.
턴 치고 주먹으로 쳤습니다.
선주고.
주먹은 피 안 나나요?
주먹으로 때렸다는데, 죽방을.
야, 이건 아니지. 더 기분 나쁘게.
탈퇴하세요. 그, 그 열 간판 내립니다.
어. 야, 용는 사조직 저기, 야, 준비해. <laughs> 이건 아, 아,
야, 이게 턴 싸움이네.
그치. 아, 잘하네.
턴을 언제 주고, 그만 꼼짝 못하게 해가지고 두드려 패는 거.
어, 맞지, 맞지, 맞지. 그니까 웬만한 애, 이 장, 지금 이거 부,
아니, 사람이 죽었어. 아니, 주먹으로 하고 침 뱉건 사람이 죽었다고.
무료 복구도 안 돼요, 지금.
뭐? 그럼 또 내 돈 써야 되네?
백팔십 다이아.
죄송하대. 어떻게.
그럼 뭐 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
한번 봐줄 거야?
예.
어, 됐어요.
젠틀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일 많이 깼으면 이제 바로 죽었는데,
오케이. 빠른 사과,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즐김 하세요.
어, 너무 좋았고, 어.
예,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천백 다이아 있는 걸로 기훈아 턴을 좀 오늘까지 공부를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예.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엄청 비싼 거거든?
왜요?
하여튼 뭐 나중에 네가 시세는 알겠지만 비싼 건데 그래도 일단은 중요하니까 컨텐츠니까 좀 사자고.
예. 네.
어, 어차피 서비스로 들어온 거 아니야, 천백 다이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서비스니까.
아니, 스턴은 봐봐. 기훈이가 스턴을 주고 보니까 알잖아. 그럼 이해한 거야.
그러니까 이미 이해 끝났죠.
음.
스턴이 중요하다, 이거를.
그 스턴이 아까 두 개던데, 다크 스턴이랑 또 뭐였죠?
어, 스턴 밀어.
다크, 아니, 그러니까 스턴 미러는
스턴 들어오는 거 반사시키는 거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너 유학파야?
밀어, 밀어. 거울,
와,
뭐야 이거?
거울 아이가 또.
기훈이가 진짜 대가리 큰 이유가 있어. 든 게 많아.
와,
또 접근할 때쯤 그 딱 발동시키면 그만 선글면 다시 걸려갖고 팍팍팍 패고.
아, 진짜
어.
어, 새끼
뭐야.
어, 잠깐만.
완전 재능을.
둘 다 스턴 밀어 걸리면, 아, 그래, 둘 다 가만히 있겠구나.
어. 근데
어.
어, 그, 어, 봐봐.
그것도 약간 방패빨이야. 방패 희귀, 뭐 영웅급, 전설급
음.
다 현질, 다 현질해야 돼.
반사하는 게.
다 현질해야 돼.
야, 참나.
아, 천재야.
아, 보통 아니에요.
어.
진짜 십 년만 빠르게 기, 기훈이가 리니지 했으면 리니지판 진짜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다.
뭐?
야.
기훈아, 하나만 약속해라.
뭐야?
우리 배신하지 마라.
아, 예.
아, 서버 큰일 나겠다. 네가 배신하면.
이 정도 머리면은 금방 이해하거든.
어우, 제갈량이죠.
기훈이 개돼지나 팔 파스 사 점 오 넘는 사람인데, 야, 뭐 쓰면 되지, 공짜인데, 뭐, 씨.
아, 그래, 공짠데. 어, 어,
팔아봐, 팔아봐.
책임이 따른다.
천백삼십 딱 됐네. 어. 자, 기훈아, 이 어떻게 보면 네 천만법이잖아.
예. 예.
네가 배워.
니가 클릭해봐.
아, 오케이.
네가 배워. 더블 클릭.
니가 클릭해야 돼. 의천 두는 게야.
네가 해야 돼.
요런 번개 뜨는 거 없죠?
아, 없어, 없어.
예.
이야.
야.
포스다, 포스 있어.
이렇게, 이렇게 됐지?
아, 예.
이렇게 됐으면 네가 이제 나중에 그 스턴 넣고 싶은 데다가 넣으면
기술식.
예.
되는데, 지금은 뭐 이제 네가 집에 가서 따로 할 거니까 그냥
예. 딜량 확인 계속 뭐 확인하는데, 사람들이.
아, 그 사람 친 사람이 진짜냐 아니냐 보라는 거지. 진짜 주먹,
아, 거짓말 치는 게
음,
주먹으로 친 게
아니냐.
주먹으로 쳤으면 딜이 얼마 안 들어오니까.
맞냐? 딜, 어, 뭐야?
천백사십오 들어왔는데?
아이, 씨, 이거 주먹 아니네, 이 새끼, 이거.
네가 무슨 타이슨이야?
아이, 진림!
뭐야?
탈퇴하세요. 이건 아닙니다.
천백사십오 뭐 한 방에 천백사십오 따른 거예요?
아니, 너를 천백사십오만큼 땄다고.
담갔다는 거야. 배때기, 배때기를, 장기를.
계속? 피 계속 나게?
그래.
주먹 아니란 거야.
어, 칼 들었어?
거짓말 쳤네.
피 났네.
뭐야?
이거는 거짓말은 용서가 안 돼.
아, 용서 안 되지.
아유, 전화할게, 형들한테.
아, 안 되겠다. 저 진림! 아, 아, 아니야, 열받아서 안 되겠어.
잠깐만. 어, 전화해야 돼.
와가지고, 한, 한 번 죽으세요, 저희한테.
지금 와서 죽으세요.
한 번 와서 죽으세요.
지금 전화하면, 국, 전화하면 국, 음반 아홉 시로 빨리 나와요.
나오세요.
이 분 드릴게, 이 분.
예, 여기로 오세요.
구글로그입니다.
어, 야, 너 첫 전투니까,
예.
빨리 와서 죽어요.
어, 빨리 와서 죽으세요.
전화합니다, 군주한테.
경비병, 한번 죽여봐.
예?
컷 넣어봐.
애들 깨워요.
에프 사 번.
애들 깨웁니다.
그렇지. 턴 들어가면
이렇게 거짓말,
딸깍 가만히 있는 거구나.
아무것도 못해.
어?
그렇지.
다시 움직이는 건가? 턴이 너, 어,
어, 시간 지나면.
거짓말을 쳐.
얼마, 턴이 몇 초예요?
턴이 일 초에서 한 오 초까지 자유야.
저 죽여!
어,
죽여!
버닝성 용느!
죽여, 죽여, 죽여!
버닝성.
진주 하나 내려, 진주. 얘가 빠르잖아. 진주 내려, 그렇지!
그렇지, 빨리 달린다.
오.
Wait, wait, wait.
어, 걔 빼고 뒤에 있는 애를 바꿔. 리지지로. 그렇지.
어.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오, 쟤는 죽, 피 빨면서 에프 계속 눌러야지. 피가 만피어야 돼, 항상. 베르, 원베르.
오!
하나 더 찍어. 보라 탄 애가 다 너 치고 있는 거야. 보라색 타고 있는 애가.
보라색 오케이.
어, 보라색이 다 누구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시프트로 돼 있거든, 치는 게.
레벨이 없구나. 아,
붙었을 때, 붙었을 때.
계속 눌러도 돼, 계속 눌러.
계속 눌러도 돼. 계속 따라라라. 어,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그렇지. 아, 까비. 이 짤턴이야, 이게. 짤턴이고, 턴이 길게도 들어가거든. 그렇지.
아, 참, 아, 저 무슨 줄 알겠다.
도방기 하자니.
이게 손으로 굴리면서. 그걸로 하지 말면서 해봐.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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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검선, 검선. 그렇지.
그렇지!
물약 넌 항상 만피.
오케이, 오케이.
죽을 빨면서.
그렇지.
그렇지! 야, 씨,
야, 오져봐.
바로, 바로, 뭐해, 바로 해, 바로 해.
뭐야! 바로, 바로, 존만이 죽여! 죽여, 존만이!
시프트로 됐으니까, 자꾸 그걸로 하지 말고 시프트 눌러.
존만이 죽여, 담궈!
어, 그렇지.
그렇지! 야, 뭐야, 씨발!
카우 다 죽여, 카우 다 죽여, 죽여, 죽여.
뭐야, 이거! 날리지! 다 죽여, 다 쓸어버려!
턴타임, 턴타임, 턴타임.
다 죽여, 대가리 그냥 죽여, 그렇지!
그렇지. 여턴, 그렇지.
다 쓸어버려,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빨간색 돼야지, 빨간색. 그렇지.
죽여, 그냥!
너무, 너무,
왜,
왜, 왜, 왜, 왜.
너무, 너무 많이 모여서 무서워.
왜, 왜?
아,
아, 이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예.
백피 이하는 배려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니까, 너가 지금 빠르거든? 또 빠지면서 물약을 이렇게 계속 먹는 거야.
예. 아.
어.
야, 아까 지금 오라 그래. 장난하나, 지금.
저, 어, 왔네, 왔네, 왔네. 넌, 넌 죽어.
술.
어, 죽여. 니, 니가 네 손으로 죽여.
죽어야지, 이거는.
찍어놨어.
뭐야, 잘못해 불편한데?
아니, 아니, 아니. 붙어야지, 붙어야지.
칼질.
빨간색 눌러야지.
칼질 눌러봐.
어, 아, 죽, 죽었어, 이미.
뭐야, 누가 죽였어?
저, 저기, 드슬이 죽였어, 드슬이.
이게, 이게 움직이는 게예요?
피를 먹으면서 해야지, 피를 먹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누르면서,
어.
아, 턴 맞았네.
아, 또 먹었다.
빨리빨리 배려야지, 배려야지, 배려야지.
오.
붙어있으면 모른단 말이야. 근데 이 붙어있는 것 중에 족구형 찾아야 되는데, 족구형 일 번 찍혀있지?
음.
그러면 가면서 이제 물약 빨면서 이제 찍어놓고 가는데 존나 많잖아, 이렇게.
예.
존나 많으면 배려하거나 둘 중에 하나야. 네가 열받아서 하나는 매겨야겠어.
예.
하나는 매겨야겠어 하면은 아까 드래그 했잖아.
예.
이 번 존만이 약해 보이잖아.
예.
바로 턴 넣어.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
음.
죽이고 정신승리하고 배려.
어, <laughs> 그렇지.
아.
놀려 그러고 이러면서 어.
어.
재밌지.
정신승리.
야, 이게 전술이 많네.
그리고 이, 그리고 암흑 기사가 좋은 게 뭐냐면은 사람을 죽이면 피가 차.
예, 형님.
어, 맞아. M도 차고 P도 차.
오.
어, 싹, 싹 차버려, 피가.
어.
오, 그 사람 계속 죽여야겠네, 습관적으로.
사람을 죽이면 또 싸울 수가 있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너가 그걸 알아야 돼.
예.
너한테 여러 명 붙었을 때 누가 제일 약한 애냐, 누굴 죽여야 되냐, 이걸 알아야 돼.
좀 족밥 냄새 나는 놈을 잘
아,
그치.
찾아야겠네.
그렇지.
딱 봐도. 왜냐면 센 놈 때려봤자 어차피 안 죽는데 약한 놈을 쳐야지.
야, 이거 강한 놈 치는 약한 놈을 쳐야 되네, 이 게임은.
어.
먼저 배려를 시키면 걔가 여기까지 오기가 힘들잖아.
음.
이렇게 해가지고 가다가
딱 버닝썬, 버닝썬 엠디용도 딱 약해 보이네.
딱 봐. 그럼 질 있지?
예.
질 딱 잡아. 턴 넣어. 턴 안 들어갔지?
오케이.
어쩔 수 없어. 턴 안 들어가. 치지마! 치지마! 질 죽여야 돼! 질 죽여야 돼! 질 죽여야 돼! 치지마! 아, 배려, 아, 배려해야 돼.
아.
다른 방법은 만약에 이렇게 드래그 했을 때 숫자 다 있잖아.
예. 예.
그럼 이걸 누르면 돼. 이걸 누르면 숫자 바뀌지.
어.
송진수가 지금 칠 번이잖아.
예.
일 번 바꾸고 싶으면 여섯 번 누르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거를 니, 니 손가락,
어. 음.
야, 우리 편은 치지 마. 우리 가입할 거야.
예, 치지 마세요.
어. 야, 야, 진주 그만 먹어.
아, 이렇게.
얘 버릇 나빠지겠어.
아, 예, 안 돼. 큰일 나지.
어. 우리 편은 치지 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도 본 것처럼 얘 지금 뭣도 모르고 지금 뒤에 자기 편 많다고 따라오잖아.
예.
에어파.
예.
꼴 보기 싫잖아.
딴 데 가, 딴 데 가.
예.
바로 그냥 턴 넣어버려.
오케이.
쳐. 그리고 물약 먹어.
손 빼고. 예.
버틸 수 있어.
버티고.
버틸 수 있어. 배려했잖아.
예.
정신승리하고 또 뛰어, 위로. 위로 또 뛰어. 카미 한번 감아주고, 어. 뛰어. 저기 빨간 방 우리 군주인데, 형님?
어.
<laughs> 우리 편 치지 말라 했는데, 저기. 곽.
아니, 왜 치는 거야, 우리, 우리 편은.
어, 구형님이 저를 치고 있다고요?
어.
아니, 주, 죽이시고 싶으면 죽이십시오. 예.
또 이렇게 해서 하고, 네가 버릇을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버릇 들어야 돼. 손가락으로.
이게 이걸로. 음, 아, 이제 알았어.
어, 이거, 이거.
이제 다 알았어.
일단 기운이 뭐 해보라 그래, 이제.
어, 해봐, 해봐. 그치, 그치.
예, 이렇게.
한번 올라가봐. 올라가서 아홉 시로 한번 가봐.
이렇게 가면 돼요.
어, 뭐 그렇게 가도 되지. 뭐 뚫고 가도 되고. 항상 만피, 만피 유지.
오케이. 만피 유지.
어, 만피 유지 항상.
그럼 오 번 누르면서.
어, 아니면 마우스로 눌러도 돼. 그 정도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네가 지금, 예, 사고로 쳐가지고, 그치, 그치. 빨간색 해야지, 빨간색.
오, 오, 오.
일단, 어, 그치, 그치.
아, 아, 이거를 눌러야 되네.
빨간색이 돼야 너가 그 사람을 친다고 가정한 거야.
어, 필요 장비를 착용하지 않았다는데요?
피로장, 아니, 너가 지금 잘못 눌러가지고 검을 뺐잖아.
아, 그러면, 아, 누르고.
검 찼어, 검 찼어. 어.
그렇지.
네가 금방 검을,
아, 이거 아직 내가 안 익숙하네.
어, 검을 빼서 그래.
이 중에서 죽일 수 있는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죽인다고.
그렇지.
근데 아무나 죽이면 안 된다.
아, 아이존 임마 또. 어.
어.
누르고 때리면 돼. 칼질 누르면.
근데 이것도 봐야 돼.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딱 네가 죽이기 좋은 사람, 붙은 사람을 봐야 된다고.
예. 예.
딱 보면 버니서 용느가 제일 위에 있는데 제일 약하잖아.
엠디 영두, 예. 예.
그치? 바로, 그렇지. 그렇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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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쳐?
쳤어야지, 쳤어야지. 어, 빨간색으로.
그렇지, 그렇지.
물약을 항상 먹으면서 치면서도 물약 먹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려 먹으면서.
어, 그렇지. 바로 빼, 바로 빼.
오!
튀어야지, 튀어야지.
아니, 뭐야, 이거.
어.
튀어야지. 그렇지.
뛰면서.
어.
튀어야지, 튀어야지, 튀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비티 우리 편 치지 말아봐, 일단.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에, 치지 마봐, 치지 마봐.
아니, 족밥들 노는데 와가지고, 뭐 이렇게 또 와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방송 탄다고 지금. 아!
왜?
야, 이 진,
야, 진주를 세 개 먹으면 어떡해!
왜, 왜? 왜, 왜, 왜?
야, 진주 세 개 먹었어.
진주가 어딨어, 이거? 뭐, 이거를 눌렀는데 왜 이게 먹여졌지?
아, 이 새끼 약 중독됐네. 아. 진주를 다 빨았어.
아, 이게 미클 이래 되는구나.
그러니까 웬만하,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용느처럼 멍청하게 저렇게 진주를 딴 데 지정해야 돼.
예. 예.
아니, 이거 제, 제가 지정한 거 아니에요.
어.
전주인, 전주인. <laughs>
아니, 근데 진주 한 게 얼만데요, 형님?
진주는 이제 살려면은, 아.
이거를 왜 따라오는 거야, 짜증나게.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음.
어.
자, 해서 누르고,
그렇지. 어, 턴
그렇지.
걸고, 어, 쟤는 약하네.
넣고, 어이구, 바로 죽어버렸네. 그렇지, 그렇지. 뒤로 좀 빠지고. 빠지면서, 빠지면서.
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무섭게.
빠지면서.
오케이. 빨리 만피라서 뭐 할 필요는 없고.
어. 그지. 안 필요 없고, 한 명 찍을 사람 찍어야 돼. 누가 약해 보여?
싹 한번 끌고,
누가 약해 보여? 약해 보이는 사람, 어. 누가 약해 보이냐고, 누가 약해 보이냐고.
네 명을. 어, 살 그래비티.
아, 없어, 이 새끼야. 다 존나 세, 이씨.
아, 그래요?
어, 이 새끼 눈치, 누가 약해 보여? 지금, 지금 약해 보이는 사람 봐봐.
육중한, 육중한.
육중한? 그렇지. 그럼 찍어.
육중한 찍고.
어. 뒤로 잠깐 빼면서 공격, 공격 눌러. 턴 찍어봐.
찍어.
안 찍혔으면 튀어.
안 찍.
배려, 배려, 배려. 아, 근데 지금 이거 애들 노는데 어른들이 너무 와버렸네.
아, 이 사람 다, 다 고수들이. 어, 뭐 손실했는데?
어, 제시양 눌러.
부활 요청 메시지 뭐예요?
아니, 아니야.
어.
제시양 눌러.
글쎄요?
어, 일단 지금 이렇게 되면 너가 만약에 이렇게 많이 죽었잖아.
아, 참.
그럼 지금부터 알려줄게, 기마.
예.
죽으면 항상 이제 각 마을에 보면은 회복의 신녀라는 신녀가 있어.
예, 나의, 나이리. 예.
여기 가면 이게 세 개 이상 쌓이면 안 돼.
예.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좀 이따가 무료 복구를 하더라도 하나는 복구를 해야 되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있는 걸로 일단 복구를 하고, 이렇게 하면 아이템 복구를 하고 있어.
예. 예.
여기에서 절대 다이아 복구를 하면 안 돼.
아, 폐, 화폐 변경.
화폐 변경해서 아데나로 해야 돼.
예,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은 무조건 아데나야.
오케이, 복구.
어. 그러고 복구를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차야지.
다 차야지. 착용.
어, 착용하고 전력, 정렬 눌러놓으면 다시 위로 가거든. 이렇게 해갖고 이걸 확인하면 되고.
음.
그리고 하루 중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던전 들어가서 시련 던전이라고 있어.
예. 예.
이건 지금 다 해놓긴 했거든.
예.
싹 다 한번 돌아.
예.
그리고 다이아로 또 한 번 더 돌 수 있거든.
예.
이거 일단 돌아야 돼.
뭐, 뭐 준대, 이거 돌면.
경험치.
음.
얘네 근데 너무 온다.
그니까요.
진주를 다 먹었네.
다 먹었어요, 아까요.
진주 다 샀나 이거? 이게 지금 보면은 하루에 열한 개 살 수 있어.
어, 매일, 매일 한 게, 오늘 샀는 거네, 그러면.
매일, 어, 매일. 오늘 다 썼네.
오늘 다 썼지.
삼십만 줘야 돼. 하루에 열한 개니까 네가 진짜 아껴 빨아야 돼. 존나 열받을 때.
어. 야, 이 말은 안 죽이고 못 빼겠다.
웬만하면 사냥할 때는, 어,
미칠 것
아,
아, 그치, 그치.
같다.
진짜 이 새끼는 죽어도 담가야 되겠다. 그럼 딱 하나 먹는 거야. 딱 먹고
그때 파는 거야.
어.
딱, 딱 넘긴 다음에 그냥 주- 담가버리는 거지.
어.
평소에 먹지 말고. 근데 진짜 돈이 좀 있으면은 만들 수 있잖아.
그쵸, 그쵸. 만들 수는 있죠. 저기, 여기, 여기서 사면 되니까.
네가 만약에 진짜 죽이고 싶은데 돈으로라도 개 죽이고 싶다.
음, 음,
상점 들어가. 맨 끝에 가면은 일반 있거든?
예,
아, 일반이 월간상 어디야? 패키지. 여기네. 패키지 있어.
예,
맨 끝에 가면 이거 한 번 사면은 한 달에 삼십 번 살 수 있어.
예, 예.
그럼 여기에 이제 그 진주가 오십 개씩 들어있어.
오, 많이 주네.
진주 오십 개 전투 강화 주문서까지 있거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거를 같이 쓰면 더 강해지지, 캐력이.
음,
그러니까 아까 형이 말했잖아. 진짜 담그고 싶은 새끼 있을 때 진주 빨라고.
예,
근데 빨았는데도 못 이겨.
예,
그럼 이 전투 강화 주문서를 또 빨아.
음,
그래가지고도 못 이겨.
음,
그럼 그냥 현질해야 돼.
아, 아,
어,
삼만 삼천 원이야 저게. 천이백 다이 하면은.
음. 그 저 아직 그러면 혈 가입 안 돼 있으니까 길 가다가 좀, 어, 좀, 어, 저, 저, 저 열받게 생겼어. 빼도 돼요?
어. 그래도 되긴 한데 이제 네가 나중에 이제 이미지가 좀 연락 와, 사적으로.
아, 저 미친놈인데.
저 오늘 출근하고 자동 돌려왔는데 피케이북 보니까 왜 저 죽이셨어요?
예. 어, 저 맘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정전하는 거죠.
그, 아니 정진 안 당하는데 그, 그 사람 평판도 안 좋아지고 그 사람이 진짜 막 진지하게 정말 뭐 내 개새끼 죽은 거 마냥 막, 막 어 진짜 막 화내고 그러지.
아, 이제 평판 안 좋아지구나. 예. 어,
어, 아, 진짜로 진짜 화내.
장난 아니지.
음,
어, 어, 근데 이마다 맨, 얘들은 뭐 하지? 왜 저리 따라오지?
지금 너 담글라고
너
예, 아.
하는 거야.
담글라고.
혹시 우리 마을에서 나가면.
어.
왜냐면 한 번 담글 때마다 사천 원이니까 즐겁거든.
아, 이래서 이제 님구에 여기만 있었구나.
그치.
닝구 형 못 나가.
어.
나가면 틀리게 나가 그냥.
닝구 형은 이 방향키 단축키를 한 적이 없어. 그냥 강화만 단축키 하나 해놔. 어,
어, 움직일 필요 없어 그 형은.
아, 나도 좀 연습 좀 해야겠다. 근데 방송 안 켜고 하면 애들 도대체 어딘지 모르잖아요.
연습해야지. 모르지.
얘네들, 얘네들 지금 못 죽이는 애들인가? 얘네 지금 다 족밥들 같은데?
아니, 세요, 세.
글쎄.
예, 저 현진님 쟤도 사조직인데 제 랭커고요.
이 종이 계속 먹어야 돼.
아,
그러면 좀 빠지고. 빠졌, 빠졌다가 또 피 좀 차면은 쫓아오는데, 이 버닝썬 같은 애들 또 보면은 이제, 어, 어, 어,
저런 애들 바로 저렇게 어, 바로 따위 시키고 뒤로 빼면서
음,
어. 자기 피를 항상 봐야 돼, 이거.
예,
피가 몇인지. 이게 항상 눈이 여기 가 있어야 돼.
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싹게 바꾼 다음에 이제 또 찍어주고 이제 찍어주면 이제 스턴 걸고 스턴 안 걸리면 또 빠지고 어, 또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야, 스타 안 걸려나가네. 이것도 보는 것도 중요하네.
어, 눈이 그러니까 이 니니자 사람들 보면은 사람들 못 봐.
음,
왜냐면 항상 눈치 보고 있어. 눈이 눈이 다 돌아가 있어.
그치, 그치.
오,
이게 자- 잘 현실 세계가 잘 안 되지 이게. 육중한 이렇게 스턴 걸고 또 주홍이 먹으면서 육중한 이제 배려하거나 뒤지면은 바로 빠지고
예,
그치, 바로 빠지고 만피
오,
또 마, 또 만피 찍었다가 stun delay 보고
채우고.
예, 오, 쿨타임.
가운데 cool time cool, cool time 보고 하퍼 하퍼 찍어주고
예,
하퍼 찍어주고 스턴이 나- 안 들어갔어. 이제 버티다가
좀 비슷한 애들이랑 해야 돼. 지금 아까는 치던 사람이 안 치던 위에 그래피티 저런 캐릭은 되게 센 캐릭이거든.
어, 어 도망가잖아. 첫 내일 일단 켜가지고 일단 그 지뢰씨를 죽이는 연습을 해라고.
예.
그래, 어, 어우.
계속 가서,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야, 야, 야.
사천 원이야, 사천 원, 아!
제발! 내가 충전해줄게. 잠깐만 있어봐.
돈이 없지. 그러면 무조건 결제해야 돼.
예. 오,
어, 무조건 결제하는 거야. 내가 일단 내가 네 캐리 산 김에 일단은 결제해줄게, 십만 원.
예. 오.
오, 오,
왜냐 돈이 좀 있어야 되니까 무조건 사천 달러 정도 있어야 되거든.
오.
근데 이게, 이게 다이아를 계속 써서 그냥 한 번씩 충전할 수밖에 없겠네요.
한 번씩 그냥 한 번씩만 하면은 한, 한 번씩만 해주면 되니까.
어, 나, 난, 마, 나, 난, 난 만 원 해줬는데. 만, 만만요 카드가 도대체 몇 개야? 어.
아, 오늘 이거 이거 내서 카드 카드값 이거. 어, 뭐 할 할 거 있나 해가지고. 어.
역시 총구, 만 원과 십일만 원의 차이.
그냥 기훈이 또 하는 김에 또 재밌게 해야 되니까.
그쵸, 그쵸.
아, 연습 많이, 많이 해놓겠습니다. 싸움, 싸움 대비해서.
어.
오.
왜냐면 십만 원 결제하면은 그래도 한 삼, 사 일 쓰니까.
아유, 세네 시간 쓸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면.
어.
아니, 십만 원에, 십만 원에 삼사일일이에요?
아니, 지금 분위기면 세 시간도 못 가.
저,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잘 쓰겠습니다, 형님.
항상 다이아는 여기, 여기 너 알잖아. 보관함에 있는 거.
예, 그건 알아요.
어, 이거 좀, 그거 하고, 항상 이제 하면서, 여기 기타 들어가가지고, 넌 지금 일단 스턴미러 저거 이벤트 끝날 때까지 사야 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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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비싸, 사 점 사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한 사 점 삼이?
음, 이상.
이, 삼.
음, 이, 삼, 어,
그 정도 거는 다 사, 일단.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할파스 먹고 나서 올리잖아.
예, 예,
그럼 이제 이거보단 싸게 팔려야 팔릴 거 아니야. 그럼 시세가 자동적으로 내려가.
예, 오, 보고 있다가 이래, 어.
그러면 항상 확인하다가 사 점 이일 이렇게 어, 사면 되는 거야.
어.
좀 기름값이랑 비싸네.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버가 확 내려가도 한 삼 점 후반대고, 거의 평균 사 점 초반대가 많아.
예, 음, 예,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막 사지 말고, 오 분 기다리면 또 올라오고, 오 분 기다리면 또 올라와.
음,
또 하다 보면 또 빡
그러니까.
예.
돌면 다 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빡 돌면 사는 거야 또.
근데 지금 뭐 어차피 뭐 스턴미러 미리 배워봤자, 아이고, 근데 참, 어, 너무 법방이네.
야, 뭐 이렇게 다, 다 벗었냐?
어.
그냥 카오 되면은 아이템을 떨고.
예, 어,
그럼 아대 또 저 복구하는데 다, 다 복구해버려.
아니, 하나 다 그냥 해놓고요.
다 해버려, 해버려. 일단 어제, 어제 너, 너, 죽,
아, 어차피 죽을 예정, 아, 죽을
예.
죽을 예정이니까 시한부야 지금.
예정이니까. 아, 그치, 그치.
어, 저기 다, 다 돈이야, 봐봐.
화폐 변경.
어, 맞네.
화폐 변경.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카오 되지 말아야 돼.
야, 천만까지 다 그게 다 돈이네.
어, 페널티가 있어.
어, 그러니까 진짜 농, 그리고 네가 항상 죽고 난 다음에 하고 실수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걸 한번 켜봐.
예, 예.
아이템이 안 켜져 있는 게 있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걸 보고 지금 점, 영비가 있으니까 이 진네이 피어를 만들면 되거든.
예.
정말 당분간 없지.
음, 지금 뭐 이 철도 괜찮고 아데나도 모을만해. 이 오리아르콘 방금 이게 좀 힘들거든. 근데 이게 지금 시세가 너무 비싸서 지금 사면 호구야. 왜냐면 삼십 개야.
다섯 개 들어가잖아. 몇 개 들어가? 삼십 개?
예, 삼십
와,
아, 얼마야?
개.
미쳤네.
그럼 검 새 거 사는 거랑 똑같아요, 가격이. 그래서 지금은 저거 절대 사지 말고 삼십 개.
저는 어디서 얻을 수 있는데요?
뽑기. 뽑기 아니면은 저 보스한테 나와.
어, 근데 이제 지금은 힘드니까 그냥 쓰고,
음,
여기 상자에 있어. 어디냐? 이벤트에 있냐? 이 상자에?
예, 거기, 아니, 그 기타에, 예, 방금 제작 여기 있죠.
여기에 나와.
근데 아, 이것만 딱 나오는 게 아니네.
재료 네 개 중에 하나야. 이십오 퍼센트 상태야.
근데 저걸 또 삼십 개 뽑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야, 이거 말도 안
말이 안 되지.
어, 지금은 말이 안 되고, 근데 네 검도 충분히 좋아.
되네.
솔직히 군의 신도 진짜 좋아.
어이, 그럼 지금 충분히 좋아.
초반에 제일 좋은 검이야.
우리가 지금 오버해가지고 많이 쓴 거지.
음, 어,
어, 이거,
어, 그거 잠가놨잖아,
잠가놨어.
정해놔, 정해놔, 정해놨네.
자물쇠.
잠가놨어.
어.
어.
실수할까봐.
야, 야, 근데 이거는 사냥해서 그냥 움직여도 계속 돈이 나가는 거네, 어떻게 보면.
됐어, 이 정도.
어. 너 지금 근데 거의 다 배운 거야. 너 이 정도면은 리니지 사관학교에서 조교, 조교해도 돼, 이제.
음.
어, 근데 이걸 다 외워야 되네, 일단.
아야.
지금 오늘, 오늘 그만 말해줘.
배우면 되겠지.
아, 왜냐면 나중에 배울 게 필요하기 때문에.
어.
아,
얘 지금 머리가 커져서 지금 뭐,
아, 예,
예.
머리가 불었어, 지금 처음 할 때보다.
예, 예, 아, 지금, 아,
머리 터질라 그래, 지금.
아.
야, 진짜 한 십몇 년 만에 공부하는 것 같은데?
아, 다 배워, 금방. 어.
금방 배우지 뭐. 배움이란 건 늦을 리가 없잖아.
아.
기훈이 어차피 생각할 건 없어요. 이미 캐 사갔으니까 이미 지금은 늦었어.
아이, 늦었죠.
어, 이제 그냥 해야 돼.
한창 늦었지.
저거, 니네 모르는 사람들 니네 알려주는 거 모르, 모르는 사람한테 바꾸기 알려주는 거.
아니, 저거 개소리야, 저거는.
에이.
어,
아이, 저는 오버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물론 네가 방송을 안 하면 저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너는 이게 비제기 때문에 컨텐츠라 괜찮아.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예.
컨텐츠인데.
어. 저 걸어, 저런 거 걸러들어, 그냥.
아, 걸려, 걸려, 걸려. 컨텐츠.
어, 뭔 소리야, 저거.
뭔 소리야, 컨텐츠 하고 있는데, 지금.
직업이야, 얘는. 직업, 직업.
예.
잡이에요. 예.
자, 잡을 하나 늘리는 거야, 파트를.
그럼.
어.
미국에 포커하는 애들 얼마나 돈 많이 버는데.
넌 도박, 그래.
우리 리니시티에 니차 기름값보다 아임값이 더 많이 들어간다 이런 말도 있네.
아예, 그거 걸러들어.
아,
걸러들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건 아니야. 오버한다니까. 니자한테 하나 보면은 저렇게 오버를 해.
예. 예.
티도 안 나, 티도 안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집에서 연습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형님? 시간 너무
여기까지 해.
예, 예, 예.
지났는데. 예.
어.
형님들 오늘 또 이렇게,
야, 벌써 다섯 시네.
또 다섯 시 되면 더전 초기화 돼.
아, 또 금세 돌아야겠네요.
어, 돌고 자야 돼, 돌고
어.
어.
자야 돼. 예, 오늘 이렇게 또 생일이라고 만만 형이랑 끼훈이랑 또 창현이 형 먼저 갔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또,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생일인데 무조건 와야지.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갈게요.
감사합니다.